자, 여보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일러스가 미드 붙어서 대치를 보느냐, 사이드를 가는 게 맞냐, 삼십사 분. 본대 합쳐가지고 뭐 오 대오를 보느냐, 아니면은 그냥 사이드 도는 게 낫냐, 약간 뭐 그런 거에 대한 좀 판단력? 질문? 좀 문철? 그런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 전 한타에서 큰 한타를 좀 했던 것 같고, 네, 큰 한타를 해서 투억제기를 밀었고,
아, 뚜벅대기는 이제 나와요.
아, 이제 나온 거예요? 이제 나와요, 곧?
네, 이제 슬슬 나와요.
어, 민지는 좀 됐고, 투억제기를.
네, 민지 좀 돼가지고, 저 살아날 때쯤에 다 나오더라고요.
아, 나오네.
슈퍼미니언이 이제 생성이 안 되더라고요.
오케이. 뭐 사일러스님이 어떻게 된 일이지? 육 킬 십칠 데스. <laughs> 어, 많은 사연이 있나 본데요. 육 킬 십칠 데스는 좀. 음, top을 간다. 억제기 세 개 다 나왔고, 딱 삼십사 분이 됐네요.
그렇죠. 네, 다 나왔어요, 이제.
예, 딱 이런 상황. 여기서 사이드를 싸.
그냥 네, 사이를 사이드 사일님이 이제 사이드를 포기하고 그냥 미드 붙어서 본대에서 이제 제 입장은 이거는 본대 대치 구도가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어 그냥 우리가 이즈리얼 잘 컸고 삼이라 망했고 우리 서포 블리츠크랭크고 뭐 릴리아 수면으로 잘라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솔직히 오 대오 하면 문도님이 잘 안 죽으실 것 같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제 제 입장에선 삼억제기 다 나왔는데 어차피 타워도 없고 사이드 웨이브를 끌고 가서 굳이 사이드 억제기 압박을 넣어야 되냐. 나 이즈리얼의 플래시도 있고 얼심에 멜모조스도 있어서 안 잘릴 자신 있는데 네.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만.
제 입장 말해도 될까요?
아, 미안, 죄송합니다.
네, 사일러스님.
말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사일러스님 말씀하세요.
제 입장에서는 여기서 저- 상대 조합을 보면은 모르가나, 사미라, 에코, 샤코, 블라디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제 생각으로는 이즈리얼이 여기서 본대에서 사 대오 대치를 해도 저- 제 생각에 물릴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사이드, 저는 어쨌든 굉장히 못 컸잖아요.
음흠.
후- 후반이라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제가 사이드를 가서 블라디라든지 에코를 불러들이면 그러면 이제 본대에서는 당연히 사 대사는 압박해가지고 상대가 나오지 못해서 상대 쌍억제기 압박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그냥 미드에서 이즈리얼 힐 때문에 계속 밀리다가 사이드로 못 오게 되면은 저는 bottom 사이드 밀, bottom 억제기 밀면서 미드 억제기도 같이 압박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드 본대를 붙어가지고 그냥 미드 억제기 하나만 압박하는 것보다는 사이드로 인원을 끌고 오던지, 어차피 본대는 물릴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즈리얼 팔이 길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생각 때문에 사이드를 간 거긴 합니다.
판결이 너무 쉽네요. 그냥 바로 결과 말씀드리고 설명하면서 끝낼게요. 일단 결과는 이즈리얼님 승리입니다. 일단은 뭉치는 게 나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유 알 수 있을까요?
네, 이유는 일단 지금까지는 문제 없어요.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여기서는 사이드 그만하고 이제 합치는 게 좋아요. 무조건. 왜냐면 일단은 타워가 없잖아요. 뭐 사이드 웨이브 끌고 올 이유가 없어요. 그냥 미드로 가, 다 같이 진격해서 사목지기 까면 돼. 타워가 한 개도 없는데 왜 사이드를 돌릴 이유가 뭐가 있어? 상대방은 수성할 수 있는 저력이 없는데.
근데 그러니까 어쨌든 미드, 그러니까 제가 미드에 굳이 안 붙어도 어차피 미드 본대는 물릴 일도 없고 사 대 오에도 푸시할 그게 있기 때문에.
음. 아, 아니죠. 솔랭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 하는 것보다 합치는 게 훨씬 낫죠. 여기서 내가 사이드 하면서 사 대오 할 테니까 너네들이 잘 거리 재, 너네 에메랄드니까 잘할 수 있지? 하면서 절대 물리지 마 하면서 사 대오 하면서 믿고 미는 것보다 합쳐가지고 같이 가는 게 훨씬 낫죠. 왜? 타워가 일단 없어서 의미가 없어요. 사이드 돌리는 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타워가 있고 운영이 필요하고 그런 경우라면 사일러스님이 백 번 맞는데 근거가 전혀 없어요. 그래야 할 근거가. 타워가 없잖아요. 아니 사이드 갈 이유가 없다니까? 사이드 가야 되는 이유가 타워를 이제 끼고 상대방이 수성을 해서 이쪽에서는 이제 공성과 수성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옆으로 트는 거야. 샛길로 이제 개구멍으로 이제 치는 건데, 다른 경로로 이제 치는 건데 지금 막을 수 있는 수-, 이 수비의 수단이 없잖아요. 상대방이 내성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찢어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냥 미드로 합쳐가지고 다 같이 이제 제일 세게 이제 집중해서 교전각을 보면서 교전에 더 집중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 또한 아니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좀 질 것 같아. 그런 경우는 찢어져도 돼요. 근데 그런 경우도 조금 아니죠. 왜냐면 샤코는 오히려 찢어지는 게 더 기분이 좋죠. 상대방에서 잘 큰 상대가 샤코고 샤코가 풀템인데 샤코는 한타하는 게 더 좋을까요? 찢어져 있는 게 서로 더 좋을까요? 타가?
찢어져 있는 게 더 좋긴 한데 샤코가 제 쪽에 찢어, 찢어진 제 쪽에 오는 순간 미드 본대에서.
아니죠, 아니죠. 샤, 어차피 샤코는 풀템이어도 한타 의미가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어요. 릴리아보다 저력이 떨어져요. 릴리아가 정글이네. 지금 풀템 샤코 대 일 코어 비어있는 사 코어 릴리아여도 릴리아가 훨씬 더 좋아요. 저는 무조건 릴리아 선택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누구를 데리고 한타 할 거냐 하면 풀템 샤코 vs 사 코어 릴리아 하면은 저는 무조건 릴리아 데리고 할 거예요. 오 대 오 한타 할 거면. 그래서 결과는 무조건 무조건 바뀌지 않습니다. 이건 절대 바뀌지 않아요. 무조건 이즈리얼 승리고 질문은 받아드릴게요. 조합적인 면에서도 무조건 합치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뭐 내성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삼 차도 없어가지고 무조건 합쳐야 되고. 이유가 없어. 그냥 찢어져야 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예.
아, 타워가 없어서 그냥 이거는
예, 타워가 없는 게 제일 커요. 그리고 조합적인 면도 커요.
그럼 혹시 그 타워 없, 없어서 찢어져 없으면 찢어지면 안 되는 이유 혹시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타워가 있으면은 제가 사이드 돌리 돌려서 부르는 게 낫, 낫잖아요.
예, 맞죠. 그거 나쁘지 않죠.
근데 억제기가 만약에 타워가 없고 억제기만 있을 때는 왜 그게 성립이 안 되는지 궁금해서요.
예.
들었어요.
타워, 타워를 끼고 싸워야 되니까 그렇죠. 타워가 세잖아. <laughs> 너무, 어, 너무 당연한 건데 타워를 끼고 싸우는 거는 너무 불리하지 않아요?
아, 예, 그쵸. 그러니까
예. 아니 뭐 상대방 뭐 벙커, 벙커 있는데 그 앞에서 왜 싸워줘? 필드에서 싸우면은 더 유리한데, 더 비등하거나. 왜 굳이 벙커 지어진 곳에서 싸워?
그러니까 제 말은 지금 이즈리얼이 저는 물릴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싸움이 안 열린다 생각하거든요.
예.
미드 본대가
물릴 수도 있죠. 물릴 수도 있죠. 물론 안 물릴 확률이 높죠. 근데 이제 그 대비를 해서, 그러니까 기-, 결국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데 게임을 하실 때는 그게 맞지. 근데 이제 그 큰 대의를 위해서 그 대의가 너무 쓰레기라는 거예요. 사일러스님 이해가 안 돼요? 결국 이뤄내고자 하는 대의가 뭐야 지금? 사일러스님 이렇게 top 간 이유가 뭐예요?
미드 억제기를 저는 사이드에 제 쪽, 제 쪽에 인원을 부르거나 아니면 top 억제기를 밀거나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둘 다 그게 쓰레기라는 거예요. 그 목적이. 그 큰 대의를 위해서라면 그 리스크가 좀 커도 감수를 하는데 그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 대의 자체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왜? 합치면 어차피 할 수 있어. 합치면 그 말씀하신 샤코를 제 쪽을 부르기 위해, 아니 샤코는 릴리아보다 굳이다니까? 거기서 일단 묵살되죠? 그리고 top 억제기를 밀기 위해. 미드 억제기 밀면은 top 억제기 못 밀 것 같아요? 밀 수 있어요. 웨이브 없어도. 힘으로 밀어내면. 타워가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그 사일러스님이 주장하는 그 모든 대의가 무, 묻히기 때문이야.
음,
그래서 리스크 자체를 감수할 필요가 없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예 이 top 간 행동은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 전에 top 간 거는 저는 좋아요. 움직이면 되게 좋아요. 어차피 문도 박사가 나오기 전에 할 게 없었고, 그리고 우리 팀이 또 주, 내가 제일 먼저 태어나서 내가 먼저 제일 할 게 없었기 때문에 이 짬 시간을 이용해서 top 가서 이제 top 라인 민 거는 좋아요. 이거는 되게 좋은 행동이었어요. 어차피 할 게 없으니까. 네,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라고 하는 이유. 더 좋은 행동은 인간 와드 해주는 거예요. 어차피 top 가서 top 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먹는 거 의미 없어요.
음,
이거 먹은 다음에 집 갔다가 뭐 텔 타고 이럴 거 아니잖아. 그래서 이때는 아예 그냥 top 가는 것보다 인간 와드 해가지고 상대방 움직임을 조금이라도 동태를 확인하는 게, 그런 척후병 역할, 정찰병 역할을 하는 게 조금 더 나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한 거고, 더 좋은 행동은 이렇게 자 피드백까지 해드렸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판결 끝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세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